안녕하세요. 버지니아 우체부입니다. 이번에는 질문부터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지 갖다 주시는 분 있잖아요. 그분을 뭐라고 부르세요? 우체부? 우편배달부? 집배원? 동요에는 우체부라고 나오지요. 아저씨, 아저씨, 우체부 아저씨 이렇게 시작하죠. 우체부, 우편배달부, 집배원. 정식 명칭은 집배원입니다. 정식 명칭이 집배원이기는 하지만 사실 일상생활에서 집배원이라는 표현은 잘 안 쓰지요. 좀 딱딱한 느낌입니다. 우체부 또는 우편배달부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연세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은 그냥 체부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안동에 사시던 제 외할머니께서는 체부도 아니고 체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체부의 우 발음보다는 체보의 오 발음이 더 편리했기에 나오는 사투리 특유의 발음인 것 같습니다. 그럼 미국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정확히 말하면 미국은 아니고 제가 일하는 버지니아주 북부의 경우입니다. 미국은 넓습니다. 워싱턴 디씨에서 엘에이까지 비행기로 다섯 시간을 갑니다. 그게 얼마나 되냐 하면요. 지도로 대강 지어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방글라데시 가는 정도의 거리더군요. 그러니까 제가 일하는 지역에서 사용하는 표현이 다른 지역에서도 그렇게 사용할 것이라는 단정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버지니아 북부로 한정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보통 메일맨이라고 부릅니다. 아, 또 포스트맨이라는 표현도 있지요. 이 포스트맨이라는 표현은 잭 니컬슨과 제시카 랭이 나온 천구백팔십일 년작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 라는 영화를 통해서 널리 알려졌지요. 그런데 포스트맨은 나이가 폭 많은 사람들이 가끔 사용하는 것을 들을 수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메일맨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세상이 바뀌면서 mailman이라는 표현이 문제가 됩니다. man이라는 표현이 문제가 되는 것이지요. man은 남성을 말하는 것이니까요. 이 점은 포스트맨에서도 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다른 영역과 마찬가지로 우편물 배달하는 영역에도 여성의 진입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면 남성 우체부는 man이니까 mailman, 여성 우체부는 mailwoman이라고 표현해야 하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한 대안으로 남성과 여성, 즉 성을 표현하지 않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여객 항공기 얘기를 좀 해볼게요. 비행기 안에서 승객에게 직접 서비스를 하는 승무원이 있습니다. 이 승무원이 여성일 경우에는 스튜어디스라고 하고 남성일 경우에는 스튜어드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성별을 구분짓지 않기 위해 남녀를 가리지 않고 모두 flight attendant라고 부릅니다. 우체국도 그렇습니다. 이제는 남녀를 구분짓지 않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바로 캐리어라는 표현이지요. 우편물을 운반하니까 캐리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캐리어 앞에 한 단어를 더 붙입니다. 그 앞에 붙일 말이 mail일까요? letter일까요? 지금 우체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표현은 letter carrier입니다. 제가 입는 근무복에도 letter carrier라고 적혀 있고요. 제가 소속된 노동조합의 이름에도 letter carrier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미국 동부의 버지니아주 북부에서는 우체부를 주로 mailman이라고 부릅니다. 한편 미국 우정국에서 사용하는 정식 용어는 letter carrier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우체부를 영어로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버지니아 우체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